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샬롬. 대림 이주일을 맞이하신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음, 전에 이제 교우님들과 이렇게 나들이를 갔다 오자면 차 안에서 그 하시는 말씀 중에 참 우리나라가 길을 잘 닦아놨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빠짐없이 하십니다. 음, 여러분도 아마 이 말씀에는 많이들 공감들을 아마 하실 겁니다. 잘 닦여진 길, 그리고 어, 훤하게 탁 트인 길을 달리려면 가슴이 좀 뭐가 이렇게 피곤해지는 것 같기도 하죠. 그래서 참 우리나라가 작지만 참 여기저기 참 길을 잘 닦아놨다라고 하는 이런 찬사를 아끼지 않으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참으로 불편한 길, 아직 포장되지 않은 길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길을 이제 달리려면 짜증도 나고 또, 또 불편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웬만하면 이렇게 뭐 돌아가는 일이 있더라도 좀 잘 닦여진 그런 길을 좀 어, 택하는 경향이 참으로 많이 있는데요. 어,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보시면 아산 지역에서도 이렇게 길을 닦는, 새롭게 도로를 놓는 모습들을 보는데요. 길을 닦는다고 하는 것은 그 일을 하시는 많은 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보시면 그 길을 이용해서 좀 편안하고 기쁨을 좀 누릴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일을 좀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칭찬할 만합니다. 오늘 대림 이주일인데요. 오늘은 주님의 길을 닦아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재림이 도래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피부적으로 느끼시는 것처럼 어, 성탄이 그리고 재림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주님을 맞이할 그런 대비가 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 대림절에 주님을 맞을 그런 준비들을 우리가 하면서 어, 지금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예언자는 십 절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 야훼께서 저기 권능을 떨치시며 오신다. 팔을 휘둘러 정복하시고 승리하신 보람으로 찾은 백성을 데리고 오신다. 수고하신 값으로 얻은 백성을 앞세우고 오신다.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초대 교인들은 예수님께서 곧 오실 거라고 이렇게 굳게 믿고 주님을 기다렸는데요. 어느덧 이천 년이라고 하는 그런 시간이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혹자들은 이천 년이 지났는데도 안 오시는 걸 보면 주님께서 금방 안 오실 거야 라고 이렇게 판단하는 사람들도 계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주님의 재림은 곧 도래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우리를 향해서 이런 말씀을 팔 절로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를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우리는 짧은 인생을 살면서 역사와 시간을 이렇게 논하는데요. 우주와 세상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으로 흘러가지 않고 하나님의 시간으로 흘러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와 시간의 주인은 인간이 아닌 하느님이시다라고 하는 것 또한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시면 당신에게는 천년이 하루도 같을 수 있고 또 하루가 천년 같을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우리, 우리 시간으로 볼 때는 이천 년이나 지나도록 안 오셨으면 또 뭐, 또 뭐 한참 지나야 다시 오실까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 시간하고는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곧 다시 오겠다라고 하는 그 곧이 언제든지 우리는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느님만이 그 때와 시간을 아시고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승천하신 그 모습 그대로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천 년 동안, 우리 시간으로 이천 년 동안 재림하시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곧 오신다고 했는데 그것은 우리들이 당신을 맞이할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닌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이독서 구절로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미루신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을 위해서 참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미루신 것이 아니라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어서 십오 절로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오래 참으시는 것도 모든 사람에게 구원받을 기회를 주시려는 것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곧 오시지 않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모든 이를 구원하려면 모든 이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우리와 세상이 주님의 재림을 맞이할 준비가, 그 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이천 년 동안 주님께서 재림하지 않으셨다라고 해서 경각심이 해이해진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아, 여태까지 안 오셨는데 뭐 앞으로 뭐, 어? 내 살아생전에 오실까? 라고 이렇게 해이한 그런 생각으로 신앙을 등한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늦게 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당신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준비할, 대비할 시간을 주시려고 지금 참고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명심해야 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오늘 십 절로 분명히 얘기합니다. 주님의 날은 도둑처럼 갑자기 올 것이다. 준비가 되지 않는 사람에게는 불시간에 들이닥치는 그런 사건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어서 십삼 절에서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정의가 깃들어 있습니다. 주님의 날은 도둑처럼 올 것이지만 우리처럼 새 하늘과 새 땅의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시작되기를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어쩌면 더디 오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거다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주님은 곧 다시 오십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들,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열어주시길 그 기다리는 우리들은 우리가 기다리는 그 주님을 누구라고 여기고 또 어떤 분이라고 여기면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준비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이사야 예언자는 장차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주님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자 요한은 장차 오실 주님을 오늘 칠 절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나보다 더 훌륭한 분이 내 뒤에 오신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그리고 자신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 마르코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 보시면 그때 하늘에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라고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사야는 장차 오실 분을 주님이라고 얘기했고, 세례자 요한은 자신보다 더 훌륭한 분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하늘에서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우리가 기다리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면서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진표를 시작하면서 구세주이시고 심판자이시고 참 목자이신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구원자이신 참 영광 속에 오시는 그런 주님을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하기 위해서 이 대림을 잘 지켜나가시는 우리 교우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주님을 맞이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의 재림이 도래하는 이때에 우리가 먼저 준비해야 할 일들이, 대비해야 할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참 이 풍진 세상을 우리가 살면서 우리는 주님과 완벽하게 일치하지 못했던 그런 잘못들이 있었고, 또 주님의 뜻을 실천하지 못했던 그런 누가 있었고요. 그리고 수없이 많은 죄에 물든 삶을 우리가 살아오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회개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인생의 신호탄과 같습니다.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그 시점에 세례자 요한은 광야에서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본문 사 절이죠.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 나타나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라. 그러면 죄를 용서받을 것이다 하고 선포하였다라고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또 우상과도 같은 세속의 물질을 쫓으면서 온갖 죄악에 떨어져 살던 삶에서 돌이키고, 그죠? 새로워지는 그런 결심과 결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례자 요한 예언자들의 메시지를 듣고 유다인들은 진정으로 회개하였습니다. 그래서 포로로 있었던 바빌론에서부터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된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지내는 그런 은혜의 삶을 그들이 비로소 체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왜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의 말을 듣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겠습니까? 이제 오시는 구세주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나온 내 잘못되고 또 허황된 삶을 내가 버리고 새로워지겠다라고 하는 이런 결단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예수님의 재림을 대비하기 위해서 회개하고 경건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그런 우리들에게 십일 절과 십이 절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다 파괴될 것이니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생각해 보십시오. 거룩하고 경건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심판날을 기다릴 뿐만 아니라 그날이 속히 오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라고 하는 것은 그저 결심하고 결단하는 것을 넘어서 몸으로 변화된 삶을 보여주는 것이죠. 결심으로만, 결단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방향으로 힘차게 걸어가는 것이 진정한 회개고, 진정한 회개를 한 사람에게는 고요함과 평화와 기쁨이 찾아옵니다. 베드로 사도는 디도서 십사 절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그날을 기다리고 있으니만큼 티와 흠이 없이 살면서 하나님과 화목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십시오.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수없이 많은 유혹을 우리가 이겨내야만 합니다. 그리고 흠과 티가 없이 거룩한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나가야만 한다는 것이죠.
유혹에 넘어가서 과거에 망령된 삶으로 우리가 되돌아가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시편 팔 절 후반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 백성과 당신을 따르는 자들 또다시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않으면 그들에게 평화를 주시리라. 어느 곳이든지 세상에서든지 교회에서든지 자꾸 옛 모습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좋은 옛날로가 아닌 망령된 그 옛 생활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참으로 경계해야 합니다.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서 과거를 돌이켜볼 수는 있지만 내 흠과 내 잘못이 많, 많았던 그 과거의 망령된 삶으로 자꾸 돌아갔다고 한다는 것은 그것은 곧 내가 자꾸 죽으려고 하는 그렇게 애쓰는 거다라는 것이죠. 내가 살려고 애쓰느냐 아니면 자꾸 죽으려고 애쓰는 것이냐. 그래서 시편에서는 왜 자꾸 망령된 대로 돌아가려고 하느냐라고 우리에게 경계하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과거에 망령된 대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새로운 인생의 역사를 우리가 다시 펼쳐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이 대림의 시기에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그리고 좀 더 오늘보다 내일이 더 거룩한 삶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주님의 길을 닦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이독서 십이 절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날을 기다릴 뿐만 아니라 그날이 속히 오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힘써야 할 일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신 것이죠. 주님의 재림, 재재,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들이 힘써야 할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사야 예언자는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이사야 예언자에게 맡겨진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오는 해방의 기운을 알리고 그들을 위로하는 것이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한 소리 있어 외친다. 야훼께서 오신다. 사막에 길을 내어라. 우리의 하느님께서 오신다. 벌판에 큰 길을 훤히 닦아라. 이 대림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이죠. 또 구세주가 오시는 것을 위해서 세례자 요한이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오늘 이 절과 삼 절 복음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제 내가 일꾼을 너보다 먼저 보내니 그가 네 갈 길을 미리 닦아놓으리라. 삼 절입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가 들린다. 너희는 주의 길을 닦고 그의 길을 고르게 하여라. 세례자 요한은 자신에게 맡겨진 일, 주님의 길을 닦기 위해서 장차 오실 예수님을 이 세상에 알렸습니다. 큰 소리로 외치고 예수님을 사람들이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알렸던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좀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핵심은 뭐냐면 주님을 알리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은 사람을 데리러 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교는, 전도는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지 예수님을 알리는 것이 사람을 데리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의 일인 것이죠. 주님을 알려서 그 주님을 알게 된 사람이 주님을 만나러 오게 하는 것, 이것이 두 번째인데 우리는 뒤에 것을 더 생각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알리지를 못하고 외치지를 못하는 것이죠. 오늘 복음 칠 절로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세례자 요한은 이렇게 예수님을 알렸습니다. 나보다 더 훌륭한 분이 내 뒤에 오신다라고. 예수님이 누구시냐? 나보다 더 훌륭하신 분이십니다. 팔 절로 보시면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 이제 오실 것이다라고 주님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로 보시면 세상 사람들과 당신의 제자들에게, 그죠? 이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 저기 오신다라고 예수님을 알리고 예수님을 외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오실 길을 닦는 것, 제일 우선적으로 주님을 알리는 겁니다. 주님을 소개하는 겁니다.
이제 오늘 이제 십이니까 성탄이 딱 보름 남았죠. 교회가 보면 성탄 트리들을 이렇게 장식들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성탄 트리를 장식하는 건 이유가 뭡니까? 세상과 사람들에게 성탄을 알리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탄 트리나 성탄 장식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신자들 비신자들 간에 뭐냐면 어? 이제 곧 크리스마스겠구나. 이 성탄의 장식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거죠. 그리고 예전에는 크리스마스 카드들을 참 많이 이제 보냈는데요. 지금은 이제 카드들보다는 전부 다 이제 메신저로 여러분이 보내시죠. 여러분 지난 과거를 보시면 성탄 즈음에서 여러분은 과거에 몇 분에게 성탄의 소식을 알리셨습니까? 뭘 작년에 보시면 몇 분에게 여러분 문자든지 아니면 톡으로든지 성탄의 메시지를 몇 분에게 보내셨습니까? 그리고 올해는 몇 분에게 여러분이 주님의 성탄의 소식을 알리려고 지금 생각 중에 계십니까? 주의 길을 닦아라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알려라, 오시는 주님을 선포하여라, 외쳐라 라고 하는데 우리는 우리 주변에 몇 사람에게 지금 외치고 있고 몇 사람에게 아, 이제 성탄이 얼마 안 남았다 라고 이렇게 알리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르신들까지도 다 핸드폰은 다 갖고 계십니다. 그죠? 크리스마스 카드는 아니더라도 주님의 성탄을 알리려고 여러분 몇 분에게 지금 생각 중에 계십니까? 이제 지금부터 고민해 주시면 됩니다. 그죠? 아, 내가 올해는 이분에게는 꼭 주님의 소식을 좀 내가 알려야 되겠다. 주님의 탄생을 내가 좀 선포해야 되겠다. 이분은 이 성탄의 소식을 꼭 좀 접해야 되겠다. 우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늦었대 싶을 때가 가장 빠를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이 나이에 여태까지 안 했는데 나이 팔십 먹고 뭘 누구에게 또 성탄 이거를 아닙니다. 지금 하는 게 내 인생에서 가장 빨리 하는 것이죠. 그죠? 늦었다라고 생각해서 안 하시면 계속 못 하시는 것이면 올해 여러분이 하시면 여러분 인생 중에서 뭐예요? 남은 인생 중에 가장 빠르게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예언자와 세례자 요한이 또 주님께서 주님의 오실 길을 닦아라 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내 주변에 좀 알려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고. 기쁨의 탄생을 맞이하라고 알리는 것. 그것이 지금 이 대림절에 우리가 대비해야 하고 준비해야 될 일이더라는 것이죠. 세례자 요한이 외친 것처럼, 이사야 예언자가 외친 것처럼 주님의 길을 우리가 닦아야 됩니다. 나에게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내 마음에 주님의 길을 닦을 줄 알아야 됩니다. 내 가정에 오시는 주님이 훤한 믿음의 길을 통해서 오시도록 우리 가정의 믿음의 길을 닦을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을 맞이하고 싶지 않습니까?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가정이 성가정 되기를 여러분이 손꼽아 기다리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님의 길을 닦으시면 됩니다. 닦으지도 않은데 오시기라고 한다면, 야, 너는 이래놓고서 나를 오라고 했냐? 라고 꾸중만 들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 보여주려고 나를 오라고 했니? 내 마음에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내 마음에 주님의 길을 닦고, 내 가정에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내 가정에 신앙의 길을 닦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어가는 것. 이게 대림 이 주에 우리가 힘써서 노력하는 것들라는 것이죠. 성경은 얘기합니다. 힘써 노력하라. 무엇을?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주님이 오시는 길을 닦기 위해서 힘쓰고 노력하는 이런 대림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